내가 먼저 쑥이 양 거창이 컸네. 바람소리에 마음에 때가 벗겨지는구만요. 살랑살랑. 그런 꽃도 있구만요. 혼자 맨발로 들어가서 다슬기 잡으러 들어와 봤구만요. 물소리가 좋구만요. 에게 7마리밖에 못 잡았네. 7개밖에 못 잡았어. 7마리. 아침 찬이 이렇게 좋냐. 아침밥 먹으려고 이거 기다리고 있단 게요. 있어봐가.
네?
진수성찬이다.
뭐요?
와, 이거 완전 진수성찬이단 게. 이 식당 가서도 못 먹어 이렇게. 이게 집에서 먹을 수 있는 그 느낌. 이게 표고 그 무친 것이고, 이게 뭐냐? 이게 두릅이구만. 두릅하고 표고. 두릅.
두릅이요? 두릅 아니야.
아, 취나물이구나. <laughs> 미안해. 취나물하고 이게 표고버섯 무친 거. 아, 볶은 건가. 와, 훌륭한 아침밥을 먹어보겠습니다. 올라오게.
알았어. 니네 좀만 비켜봐.
저리 가.
일로 이쪽으로 와, 니네.
일로 뒤로. 혼자 국방 일단 하고.
아,
얼굴 나오게 하냐?
어. 이게 계란 무침이요. <laughs> 돌아가고 있나?
네.
저 무수찌가 바짝 익어갖고 겁나 맛있다 이 말이요. 취나물. 아, 고소다. 진짜 맛있네. 표고버섯하고. 머리 안 감았으면 들어도 해요. <laughs> 아, 김치찌개. 뭐 벌리가 있다냐.
빨리 마무리해. 나도 밥 먹어야 한 게. 빨리. 어? 잘라.
가만히 있어. 좋아, 임장도. 혼자 먹는 거 살짝 찍었구만요. 야들 배고프다고서 지들은 얼굴 나오지 말라고 한 게 깎아 먹으만요. 안 그래요? 먹어요, 가가. 많이 먹어. 많이 먹어? 많이 먹자, 이 말이요. 콩밥이다, 콩밥, 진짜야. 이런 밥이 어딨어, 요즘 세상에. 이거 먹어, 아까 계란.
음.
아가 아닌데.
케첩 먹어야 돼, 케첩?
네?
아니.
네, 엄마, 케첩도.
갓김치.
응?
케첩.
케첩이라고? 수빈이 냉장고 꺼내놔.
국자가 있냐, 국자.
나 깜빡.
거기 김치찌개 이렇게 맛있냐?
국자 좀 갖고 와, 민서가. 국자로 써야요.
야, 감칠맛이야?
나 먹어.
미원 넣었지, 너?
그만.
나 미원 안 먹어.
미원 안 넣냐?
그래?
응.
근데 왜 이렇게 미원 맛이 나지? 맛있어.
나 미원 안 먹어.
뭘로 맛을 냈어?
웃지 마라. <laughs> 이게 먹는 게.
아, 진짜 맛있어.
엄마, 케첩 어디 있어?
음,
난 미원 대신 저기 다시다 먹잖아.
아.
맛있다.
케첩 주래.
그때 거기 봐봐.
먹어, 빨리.
찾아봐.
배고픈데.
어선도선 이렇게 밥 먹은 게 좋구만요.
조금밖에.
이런 게 시골의 삶 아니요. 안 그래요?
여기 찾았어?
와, 이게 진정한 시골 밥상이지. 빨간 상에다가.
나 맨날 집에서 나 혼자인데 햇밥 먹잖아.
응.
아유, 햇밥 먹다 집밥 먹은 게 진짜 아유, 너무 맛있다.
응.
나도 맨날 햇밥 먹어.
엄마.
집에서 밥을 해갖고 냉동실에 넣어놔.
지겨워.
그리고 렌즈에다 돌려 먹어.
그럴 바엔 햇밥 먹는 게 나아. <laughs>
밥솥이 없어서.
엄마야.
응?
많이 먹어? 맛있지?
응?
파김치랑 잘 담았다.
안 잘렸네. 민서가 과일 좀 갖다 주라.
끄트리까지 깨까지 싹싹 긁어 먹어라 이 말이요.
엄마.
응?
나 그 운동 하는 거 어디?
그냥 매워서 안 먹어.
어?
그냥 매워서 안 먹어.
밥 이제 안 먹는다고? 오빠 밥 더 먹어.
왜? 나는 배불러.
응?
엄청 많이 먹었어.
먹어.
이거 먹어버려.
저건 먹었지.
응?
응.
엄마, 근데 그 운동 그거 하는 거 어디 있어?
이쪽 방에 있지.
나가서 한 바퀴 돌고 와 그냥.
이쪽 방에?
야, 밥 많이 못 먹는다.
난 줄었어, 먹는 것이.
키 클라고?
그런가.
야, 가빈이 30kg 넘냐? 진짜? 엄청 무겁더라. 어저께 여보려고 한대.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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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키로 가, 나중에. 일단은 잘 먹어야 돼. 지금은.
애기가 원래 밥을 우악스럽게 먹는데 요즘 식사량이 줄었다고 하는구만요.
먹기 싫으면 그만 먹어. 아니, 그때는 몇 개월 막 먹어도 먹어도 막 너무 먹었잖아.
키 클라고 하는가.
진짜.
아, 무거워.
그게 뭐야?
네?
가빈아, 그게 뭐야?
이렇게 그냥 시골에서 밥 먹은 게 모든 우울증도 많이 사라지고 겁나게 재밌게 놀고 왔다 이 말이요.
엄마, 이거 엄청 무거워.
그래도 그러지 뭐. 어쩔 수 없어.
할 게 없잖아, 할 게. 응.
이렇게 끝까지 잘 지나봐줘서 고맙다는 게요.
거기서는.
여러분들의 풀청은 나한테 큰 힘이 된다 이 말이요. 안 그래요?
친구 있어서 밖에 뛰놀 수도 없고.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